반갑습니다. 요새 RPA만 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다음 주에 강남에서 RPA 교육이 있는데 그 RPA 교육이 아직 인원이 다 안 보였다 그래서 뭐 폐강이 될 것 같기도 하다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뭐 그거는 둘째 치고라도 요새 RPA가 챗GPT하고 만나면서 로직을 짜주죠. 그 로직 자체가 하나의 프로그램이 돼버리니까. 오늘은 제가 아침에 일어나니까 구독자한테 메일이 하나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ERP에서 동일한 행, 어떤 열에 동일한 반복되는 값들이 있다. 근데 그것을 지우는 걸 해드렸는데 그게 잘 안 된다라는 내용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확인해 보니까 저는 저 휘발성 메모리라서 만들어 놓고 바로 잊어먹습니다. 그러니까 기억력이 거의 제로예요. 붕어보다 못합니다. 붕어는 그래도 저는 보면서 잊어먹으니까요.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그때 어떻게 만들었는지 또 동영상을 몇 번을 봤어요. 몇 번을 보고 그대로 만들다 보니까 저도 잘 이걸 다시 구현하기가, 구현은 되는데 다른 거하고 하는 게 좀 문제가 있어서 오늘은 좀 새롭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예제는 이제 제 걸 가지고 할게요. 뭐 구독자님 예제는 다들 업체 비밀들이 있어서, 자, 보시면 이제 이게 여기 날짜입니다. 이게 날짜는 정수로 돼 있죠. 이거 마우스 우클릭해서 날짜로 고치면 정수로 나옵니다. 네, 구분이고요. 예, 그리고 여기 그 설비 번호고, 설비 번호가 뭐 1번도 있고 2번도 3번까지 있는데요. 여기 조금 잘랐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제 36행까지만 잘라놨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공정이 있는데, 투입하고 예열하고 뭐 가공, 밀링, 사상, 조리 뭐 이런 것들이 되겠죠. 업체마다 문자로 되어 있으니까 틀릴 겁니다. 근데 내가 원하는 게 뭐냐면 투입 원료 1만 지우고 싶거나 아니면 예열 원도 요 두 가지를 같이 지우고 싶은 거예요. 이걸요. 이 엑셀에서의 특징이 뭐냐면 밑에서부터 지우라고 말씀을 드렸죠. 예, 그래서 이거를 한번 Power Automate로 RPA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서브로 새 흐름을, 하위 흐름 하나 만듭니다. 왜냐하면 이게 공통적일 수가 있기 때문에 굳이 우리가 가져올 필요는 없으니까 데이터 소스라고 하나 하위 흐름 하나 만드시고요. 그리고 엑셀을 이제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이 엑셀은 자, 엑셀 파일 가셔서 시작하기 가져오고 다음 문서, 문서 경로 찾아서 저는 항상 이 바탕화면에 연습 1이라는 곳에다가 다 모아놔요. 그리고 어느 순간 저도 모르게 지워버리죠. 그리고 나서 아, 지워졌다고 후회를 합니다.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지워도 상관이 없어요. 왜 지워 상관이 없냐면 내가 더 이상 볼 게 아니니까. 이제 다시 만들면 되잖아요. 생각하는 기술이 있는데 반복행 삭제라고 여기다가 제가 올려놨고요. 됐죠? 그러면 여기에 이제 엑셀 instance가 하나 나오게 되죠. 예, 저장 누르고.
예, 두 번째로 해야 될 건 뭐냐면 워크시트를 꼭 활성 워크시트를 지정하시는 게 좋습니다. 엑셀에 활성 워크시트를 지정하는데 얘는 시트 1이에요. 아까 제가 한번 몇 번 해봤어요. 예, 구독자님이 뭐 시키면 한 번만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두고 해봐야죠. 애프터 서비스니까. 자, 그럼 여기 이제 끝나고 나면 이 열고 나면은 이제 얘를 XY 좌표를 가져와야 되기 때문에 첫째 행 빈열하고 얘를 이제 엑셀 instance가 아까 엑셀 열어놓은 거죠. 실제 엑셀입니다. 여기에 first free column과 first free row를 지정을 하게끔 만들었고요. 그리고 이제 얘를 읽기를 합니다. 네, instance에서는 읽을 수가 없어요. 변수로 가져온 다음에 거기서 계산을 하는 거지. 다이렉트로 가서 읽을 수는 없습니다. 여기 요거를 셀 범위 하시고 첫째 행과 첫째, 그 다음 여기를 이제 변수를 지정해서 열이니까 first free column에서 마이너스 1을 해줘야지만 한 열이 나오고요. 그래서 마이너스 1을 해서 예, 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시면 고급 설정에 가서 꼭 하셔야 돼요. 얘하고 얘는 예, 그렇게 활성화 시켜줘야 됩니다. 첫째 행을 열 이름으로 사용한 거예요. 됐죠? 예, 그리고 저장. 됐죠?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 한번 실행을 한번 시켜보도록 할게요. 그럼 여기에 어떻게 담기는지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니까. 근데 이거를 실행하시려면요, 이 데이터 소스는 하위 흐름이기 때문에 메인에 가서 이 하위 흐름을 불러와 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 위쪽에 올라가시면 흐름 실행, 흐름 제어라는 곳에 가시면 하위 흐름 실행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여기다 놓고 네, 클릭하시면 여기 데이터 소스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 하위 흐름은 영문뿐이 안 됩니다. 지원 자체가. 근데 이게 또 언제 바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영문뿐이 안 돼요. 저장하시면 이제 하위 흐름까지 실행이 돼요. 자, 한번 플레이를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얘가 이제 엑셀을 열고요. 이제 여러분들 이거를 잘 보셔야 돼요. 이 원본 데이터와 변수 테이블 간의 변수 테이블, 원본 테이블과 변수 테이블을 비교를 잘 하셔야 됩니다. 클릭을 한번 해볼게요. 놓고, 그래 이런 걸 이제 이해하셔야지만 확장성 있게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 우리는 이제 이거를 가지고 기준으로 잡아서 삭제를 돌릴 거예요. 근데 여기에 있는 행번호와 여기가 샵 머리글에 행번호가 없죠. 얘는요. 얘는 일행인데 엑셀 instance는 일행인데 엑셀 데이터 테이블 변수 테이블에서는 샵으로 표시가 돼서 행번호가 아예 없는 거예요. 여기 엑셀 instance에서는 1행이죠. 여기가 두 번째, 그러니까 두 번째 행이죠. 첫 번째 행, 두 번째 행인데 얘는 0행으로 처리가 돼 있어요.
그죠? 그러면 여기에 0하고 여기에 2하고 서로 매치시켜줘야 됩니다. 지울 때. 예, 이거를 제가 언젠가 한번 알뜰히 좀 설명을 드렸어야 되는데 이걸 설명을 잘 안 드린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저도 잘 몰랐으니까. 뭐 RPA가 나온 지가 얼마나 됐겠습니까? 근데 한 1년 정도 지나고 나면 거의 박사 됐을 거예요, 제가. 예, 모든 게 다 그런 것 같아요. 열심히 자기 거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 0이다, 인덱스 번호로 0이다 라고 하면 저쪽도 2로 지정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항상 요거를 잘 기억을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하위 흐름을 또 하나 만들겠습니다. 새 하위 흐름. 예, 이번에는 이제 delete를 할 거예요. 그러니까 테이블, 네, 테이블하고, 예, 항상 하실 때는 underbar를 하셔도 좋고요. 예, delete라고. 이거 영문에서는 특수기호 머리글을 쓰시면 안 됩니다. 그 특수기호를 쓰면 나중에 혼란스러울 수가 있기 때문에요. 자, 그러면 이제 첫 번째 하셔야 될 게 뭐냐면 이게 반복인데 저번에 할 때는 각각의 경우를 했어요. 이번에 할 때는 그냥 반복을 해볼게요. 얘를요. 예, 이게 조금 더 편하더라고, 하실 때, 이해가실 때는. 예, 이 X좌표가 이게 없기 때문에. 예, 그러면 여기 시작이 나와요. 자, 시작이 나오면은 이제 인덱스 번호를 여기다가 넣는 거야. 그 ID 넣듯이 인덱스 번호를 넣는 겁니다. 그럼 여기 인덱스 번호 여기를 클릭하시면 예, first free row를 예, 선택을 합니다. 됐죠? 예, 그러면 지금 얘는 이 기준은 뭐를 가지고 따질 거냐면 여기 있는 변수 테이블을 가지고 따질 거예요. 됐죠? 변수 테이블을 가지고 따질 겁니다. 그럼 전체 열이 몇 개가 있어야 됩니까? 여기 보시면 column이 37개가 있지 않습니까? 37개 중에 한 행은 삭제. 왜? 머리글이니까. 그렇죠? 그 다음에 first free row니까 한 행을 또 마이너스 1 해줘야지만 바로 위쪽에 갈 거 아니에요? 첫 번째 1서부터 시작하면 좋은데 이 0으로 시작하기 때문에 하나를 더 빼줘야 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빼기 3을 해줘야지만 이 전체, 예, 빼기 3을 해줘야지만 요 엑셀 테이블, 그러니까 변수 테이블의 전체 row의 0서부터 row의 행번이 나오는 겁니다. 됐죠? 그러면 여기는 끝은 0이 되겠죠? 그렇죠? 이거 0, 0이 되겠죠? 이거는 지금 변수 테이블을 하는 거니까. 예, 그리고 이제 증가는 마이너스 1로 하겠다라는 거죠. 그럼 여기 loop index라는 여기에 id처럼 여기에 당기는 겁니다. id라고 쓰셔도 돼요. 뭐 클릭해서 id로 만드셔도 되니까. 그래서 여기다가 요 변수 테이블을 기준으로 한 인덱스, 그러니까 행의 번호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거꾸로 놓은 겁니다. 여기를 저장.
네, 그럼 여기가 이제 계속 반복이 되는 거거든요. 예. 그러면 됐고요. 이제 if문을 써가지고 이제 지우는 작업을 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조건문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만약의 경우, 만약이라는 게 있죠. 예, 올려놓습니다. 예, 그러면 첫 번째 피연산자 머리글이 뭐냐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근데 얘는 그 각각의 경우처럼 current item이 안 나와요. 그래서 여기에 클릭해서 일단 변수 테이블을 가져온 다음에요. 이 안에다가 디귿자 가로 여시고, 예, 또 이 변수 테이블을 클릭하신 다음에 행의 번호를 기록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예, 그리고 가로 닫고, 그리고 퍼센트는 빼야 돼요. 왜? 벌써 바깥쪽에 있기 때문에 굳이 여기다 넣을 필요는 없죠. 이게 행의 번호예요. 이 테이블의 행의 번호. 예, 그럼 열의 번호를 또 가져와야 되겠죠? 예, 그래서 디귿자 가로 여시고, 예, 그리고 항상 외따옴표 넣으시고요. 그렇죠? 공정 구분이라는, 예, 구분이란 머리글에서 아까 여기에 요걸 기준으로 했을 때 맨 끝에 있는 얘를 뭐와 같다면 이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뭐와 같은지는 제가 여기에 보니까 투입 원료 1이라고 돼 있네요. 네, 요거를 그냥 컨트롤 C에서 여기다가 컨트롤 V로 붙여놓겠습니다. 이건 하나만 지우는 거죠. 두 개 지울 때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세 개 지울 때는 그건 조금 이따가 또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그러면 이제 요 행에서 요거와 같다면 이제, 예, 같다면 된 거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엑셀을 지우는 작업을 하셔야 돼요. 여기 엑셀에 가시면 고급이 있는데 고급에 보시면 워크시트에서 열 삭제가 있어요. 워크시트에서 행 삭제. 네, 이거 계속 헷갈려요. 저는 말하면서도 헷갈려요. 행 삭제. 근데 이게 또 문제가 또 걸린 거예요. 뭐가 걸렸냐면 얘는 진짜 엑셀을 또 기준으로 해요. 그렇죠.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행을 인덱스라는 이 행을 갖다가 넣어버리면 에러가 난다는 거죠. 같은 게 아니라는 거죠. 변수 테이블의 행과 얘의 행엔 차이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네, 얘는 뭐, 어떤 차이가 있냐면 얘는 플러스 2를 해줘야 돼요. 네, 플러스 2를 해줘야지만 됩니다. 왜 2를 하는지는 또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제가 설명을 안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또 잠시 저도 헷갈렸습니다. 그래서 잘 기억이 잘 안 나요. 예, 플러스 2가 맞습니다.
예, 그 나중에 또 하면, 네, 그리고 저장 누르시고, 네, 됐죠? 그러면 이제 얘가 알아서 지워지겠죠? 예, 근데 여기서 끝내시면 안 되고 또 메인에 가서 하위 테이블을 또 불러와야 돼요. 하위 흐름을. 됐죠? 예, 하위 흐름을. 근데 얘를 불러오기 위해서는 아까 하셨던 거하고 똑같이 흐름 제어에 가시면 여기 흐름 실행이 있어요. 아니면 여기서 바로 검색하셔도 됩니다. 왜 내가 검색을 안 하냐면 이 검색을 해보면 전문가 필은 나지만 나중에 이게 어디에 있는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전문가 필을 내려고 그러려고 그러면 그렇게 하면 되겠지만 그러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장. 네, 됐죠? 예, 그러면 이제 얘가 실행이 되고 얘가 실행이 되는 거예요. 그럼 한번 됐죠? 예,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아, 제가 이게 공정 구분이 공정으로 돼 있죠? 예, 그러니까 얘가 못 찾은 겁니다. 공정 구분인데 제가 이게 또 오타가 났네요. 예, 저장 다시 한번 하고 걷다가 자, 여기 밑에 보시면 이제 제가 또 틀렸죠? 이게 뭐 하나 하려면 이게 삽입이 아니라 삭제를 해야 되는데 우라질. 아, 이게 아침에 뭐를 하면은 왜 이렇게 틀리는지 모르겠어요. 뭐 눈을 보면서도 자꾸 잊어먹고 이걸 아까도 해봤는데 여기 그 워크시트 행 삭제가 있죠. 예, 여기다가 놓고 예, 요거 클릭하시고 인덱스 클릭하시고 여기다 플러스 2로 해서 요 인덱스하고 맞춰야 된다라는 거죠. 예, 저장하고 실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하나 지웠죠? 16번 보세요. 16번도 지웠죠? 자, 1번 보세요. 자, 1번까지 지웠고 다 끝났죠. 자, 이거 삭제하고, 예, 저장은 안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번에는 뭐냐면 이제 여기 만약의 경우를 더블 클릭해서 두 가지를 지우고 싶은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그럴 경우는 어떻게 할 것이냐. 그렇죠? 예, 그러면 그럴 경우에는 여기다가 조건문을 다 집어넣는 거예요. 여기다가 집어넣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퀄 치고, 이퀄, 이게 왜 따옴표일 겁니다. 투입, 또 헷갈리네요. 투입하고 언더바하고 원료 1이라는 거 하고 왜 따옴표 꼭 올리시고, 그 다음에 OR, 혹은이죠, 얘가. 네, 그리고 얘도 그대로 복사를 합니다. 그리고 여기다 그냥 그대로 붙여 놓으세요. 네, 그리고 여기다가 아까 했던 게 이제 자, 제가 예열 투입 1이라고 하겠습니다. 저장 하나 하고요. 그리고 저장하지 마시고 요 밑에 얘를 이제 true로 고치시면 돼요. true로. 소문자로 하셔야 돼요. true. 네, true 하시면 이제 요게 사실이라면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 다음에 and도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그 다음부터 응용이죠. 이제는 기어 다니시다가 이제 걸어 다니는 사례를 들어드렸기 때문에 이제 그거 가지고 여러분들이 try를 계속 해보세요. 그리고 잘 안 되시면 메일 한번 주시면 저도 검토를 다시 한번 해보고, 예, 그럼 됐죠. 제가 이게 좀 틀릴 수가 있어서 다시 한번 여기 엑셀 데이터에 와서 예열 underbar 원료 1로 돼 있네요. 다시 한번 예열 underbar 원료 1. 자, 이렇게 해서, 예, 저장. 됐죠. 예, 그러면 이제 다 끝난 것 같습니다. 저장을 일단 하나 하고, 자, 실행을 한번 또 시켜볼게요. 그러면 이제는 실행을 하시면 완벽하게 되실 겁니다. 자, 한번 여기서부터 지워지는 거죠. 30번 지워졌고, 30 지워졌고, 17번, 16번 지워졌죠. 네, 그리고 2번, 1번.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구독자님의 아주 좋은 지적을 좀 해결을 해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서로 공부하는 거죠. 완벽한 인간이 어디 있습니까? 완벽한 전문가도 없고요.